하나. 이제 어르신, 어르신, 어, 어르신. 시작. 어, 다섯 개면 다섯 개를 여기다 넣어야 돼.
다섯.
다섯 개를, 다섯 개를. 그렇죠.
다시.
먼저 다 집어넣는 팀이 이기는 거야. 어르신, 시작.
이제 많이 많이 나오면 좋지.
이게 산가지놀이. 어, 어, 어.
많이 나오면 좋지. 많이 나오게. 이렇게 많이.
시작. 높게, 높게, 높게 던지세요. 떨어져도 돼. 하나, 둘, 셋. 두 개.
아이.
어우, 어르신 순서대로 가네. 어, 어르신 갑니다. 또 세 개 나오면 못 돌려. 예.
두 개.
어, 두 개. 두 개 집어주세요, 어르신. 두 개. 어, 두 개. 어르신 시작. 하나, 둘. 떨어져, 떨어졌어. 몇 개?
다섯 개.
다섯 개! 어, 다섯 개 집어넣으시고. 다섯 개 집어넣으시고. 어, 어르신. 하나, 둘.
다섯.
어, 다섯 개. 어르신 다섯 개. 다섯 개 집어넣었어요, 아까?
없어, 없어, 없어.
아니, 이게 여섯 개인데? 그 여섯 개 있잖아요.
여섯 개.
어, 이 어르신 이게 보여. 이 어르신. 어, 이거 보여. 하나, 둘.
있어. 아까 너 넘어갔어.
하나, 하나, 하나 집어주시고.
하나. 인- 없으면 땡이야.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어, 이 어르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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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고 있어. 하나, 둘, 셋.
여섯 개.
여섯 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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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세 개만 나오게 돼. 세 개만.
하나, 하나, 둘, 셋.
요것만 나오게. 세 개만 나오게.
어, 하나, 둘.
던져봐요.
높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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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게 던지고.
던져요.
하나, 둘.
세 개. 아이. 세 개야 나오게.
어, 어.
세 개만 나오게.
어르신은 세 개, 다섯 개. 아이, 어, 어르신. 하나, 둘.
세 개 나오게. 던져봐요 높이. 이라.
높게. 하나, 둘.
복불복. 아!
아!